반갑습니다. 밝은 별입니다. 저번 편에서 프로이센으로부터 새 province를 뜯어왔죠. 이제 다음은 러시아의 차례입니다. 다만 우리가 지금 악명이 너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좀 시-, 기다렸다가 가도록 하고요. 국격이 낮을 때 최대한 많이 먹어둬야 합니다.
가 이 년 후에
끝나니 그때 움직이도록 하죠. 일단 슐레지엔은 먹은 것만으로 산업화에 필요한 자원은 이미 충분합니다. 오스트리아의 충분한 자재를 이용해서 열심히 산업화를 진행해 봅시다. 어, 새로 얻은 광산들을 전부 최신식으로 바꿔주고요. 어, 이런 행정청사 일단 일 단계로 놔두고 한꺼번에 삼 단계로 전환합니다. 우리의 다음 타겟은 보통 로시스카야 임페리아의 가맹국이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몬테네그로가 체급이 작으면서 정교회인 탓에 자주 빨려 들어가고, 덕분에 이 녀석을 때려서 이 녀석을 때려서 러시아를 끌어올 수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거기 때문에, 종속국이기 때문에 오스트리아를 불렀을 때 확실하게 땅을 먹는다는 보장이 없어요. 다행스러운 것은 폴란드 해방만 성공한다면 우리는 악명 소모 없이 땅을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오스트리아는 민족국가의 그리스도라는 고유일지가 존재하는데, 이 일지는 같은 폴란드계 문화의 국가를 행정력 이십 퍼센트와 권위 이십 퍼센트를 대가로 악명 없이 합병하는 특권이 있습니다. 이를 이용해 확장해야 하고요. 갈라치아와 동갈라치아도 그거 폴란드계 국가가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우크라이나 문화도 공존하면서 지지자가, 아니, 국가 지도자가 그거여야 합니다. 폴란드 문화여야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합, 이쪽을 합병으로 먹는 경우는 없다고 보면 됩니다. 음, 러시아가 오도록 지식인 원리로 여권을 바꿔줍시다. 러시아 엄청 싫어하기 때문에 올 거예요. 오죠. 국가 해방, 폴란드 해방 눌러주고요. 하리, 타우리다 하고 좀 왈라키아 양도해줍시다. 하나, 둘, 셋. 아, 지금 이제 오스트리아를 향한 독립열망이 끓어오르는 가운데 미합중국을 새로 라이벌로 선언했거든요. 독립지지 받아와주고요.
이것만으로는 아무래도 불안하죠. 러시아 프로이센이니까요. 일 점 구육 버전이 에이아이들이 동맹을 전쟁으로도 깨지, 잘 깨지 않도록 변경됐는데 문제는 그걸 너무 강하게 설정해가지고 조약이 기본적으로 수십 년을 갑니다. 신성동맹도 진짜 어지간하면 잘 안 깨지기 때문에 새 동맹이 필요한데 프랑스가 대영제국 터키랑 동맹을 맺어버렸고 프랑스가 지금 완전 괜찮을 것 같거든요. 하지만 지금 병력 건설력을 군대에 투자할 수는 없고 창기병, 깡스탯이 가장 높은 창기병을 징집병 최대 배치해봅시다. 외교에도 창, 징집병의 전투력이 반영되거든요. 아까 이백 가까이 됐는데 십팔, 어, <clears throat> 열여덟 점수 부족한 걸 볼 수 있죠. 돈을 주기엔 여유가 없으니 음, 기업 독점 내주는 조건으로 한번 해봅시다. 좋아요, 발효됐고요. 아, 이렇게 되면은 이나 베스트팔렌으로 들어가야 할 것 같은데 어차피 지금 결국 역, 약화시켜야 하거든요. 대영 제국이 지금 파라미터가 좀 애매하긴 한데, 아, 사실 영국이랑 여권 맞춰줄 수 있으면 쉬운데 지금 메테르니 체제 특권으로 정권 교체를 먹는 바람에 지금 똥꾸룩내 나는 <laughs> 전제정치 신세로 여권을 못 바꾸는 신세예요. 베스트팔렌 해방 먹여주고요. 한번 해봅시다. 어, 영국이 온다네요. 어, 의외네요. 솔직히 안 올 줄 알았거든요. 프로이센의 본체는 사실상 루르 지방, 루르 베스트팔렌 지방이기 때문에 여기 해, 해방하면 힘 쭉 빠집니다. 좋아요. 뉴 러시아 컴퍼니 설립 조건 충족했고요. 뉴 볼스키 컴퍼니로 이름 바꿔줍시다. 보다시피 지금 전쟁이 시, 독립전쟁이 시작됐고요. 저는 헝가리 해방과 보헤미아 해방을 전쟁 목표로 걸었습니다. 미국이랑 프랑스를 불렀는데 원래 오스만이 독립지지를 걸기로 했었는데 프랑스가 싫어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취소하고 프랑스 불렀고요. 아, 많이 불안하거든요. 러시아, 러시아, 러시아가 이탈할 때까지 어떻게든 버텨봅시다. 징집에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아, 될지 모르겠네요.
애국적 열정 켜주고요. 버텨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긴 한데 러시아 지금 오스트리아가 구력을 다 걸어버렸기 때문에 중간에, 중간에 이탈할 우려는 없거든요. 근데 지금 척후보병이 열려버렸기 때문에 아, 독립했네요. 아, 다행이네요. 크라쿠프 폴란드 연합, 정치적 연합을 부르짖는 소리가 목수 징병사무소 열렸습니다. 이제 대규모 징병 향해 줍시다. 대규모 징병이 은근히 판 이벤트가 자, 자비로운 편이라 생각보다 쉽게 찍힐 거예요. 아, 좋습니다. 드디어 대규모 징병이 제정 완료됐군요. 좋아요. 헝가리 해방 넣어주면서 프랑스 불러줍시다. 러시아 오겠죠? 이거? 오스트리아도 이제 사실상 약화돼 버렸고요. 에라 모르겠다.
조건 충족했습니다. 아우 힘들어. 이제 연방의 확장 이벤트가 등장하는데요. 우크라이나와 벨라루시 영토까지 확장하느냐 마느냐 이걸 두고 싸우기 시작해요. 우리는 우크라이나, 벨라루시 문화가 리투아니아 주류 문화로 들어오고요. 남은 것은 황폐해진, 황폐해진 국가와 쓸데없이 많은 군대, 치솟은 악명, 그리고 박살난 경제뿐입니다. 사실 보상이 약한 건 아닌데 분명히 문제는 게임 내, 플레이 내내 악명이 너무 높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거기서 얻는 손해가 너무 크고요. 블럭 플레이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다른 걸 다 떠나서 외교를, 외교권을 되찾는 과정이 너무 지난하기 때문에 그리고 있다면 꽤나 고생 좀 할 겁니다. 좋아요. 오늘의 크라쿠프 플레이는 여기까지입니다.